Mybell의 백삼 번째 리뷰! 짠! bhc 포테킹 후라이드! 가격은 한 마리에 만 팔천 원입니다. 안녕하세요, Mybell입니다. 오늘은 bhc의 신메뉴 포테킹 후라이드인데요. 와우! 구성은 치킨무, 허니 머스타드 드레싱, 양념치킨 소스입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 저는 역시 다리 먼저. 음! 뭔가 후라이드보다 훨씬 더 바삭한 느낌이에요. 뭔가 되게 입천장 다 까질 것 같은 비주얼인데 입에 넣으면 그래도 부드럽게 씹혀요. 이 감자를 더하다 보니까 튀김옷 자체가 되게 두껍네요. 그래서 상자도 조금 더 큰 걸로 주셨나봐요. 치킨무. 음, 머스타드 맛있다. 그냥 소스랑은 되게 그냥 무난무난한 것 같아요. 지금 거의 입술이 립글로스를 한 다섯 겹은 바른 느낌인데요. <laughs> 엄청 번들거려, 기름기 때문에. 리뷰를 찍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치킨이 식을 때도 있는데 이건 식어도 확실히 바삭하더라고요. 일반 후라이드보다 딱 일 점 오 배 바삭하고 고소한데 그만큼 느끼한 맛도 있어요. 튀김에 감자까지 이제 더해지다 보니까 튀김옷 자체가 굉장히 두꺼운데 거기에 감자가 기름을 머금고 있어서 확실히 더 느끼해질 수밖에 없는 조건인 것 같아요. 이렇게 기름기가 많은 치킨은 확실히 맥주랑 먹어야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얇은 튀김옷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메뉴는 피하는 게 좋지 않을까. 후라이드파이신 분들은 베이직한 후라이드보다 좀 더 포인트가 있는 후라이드를 먹고 싶어 할 때 시켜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안녕! 어머. 이 카메라 바뀌어서 안 보이시겠지만 지금 바닥에 이 감자 파편들이 아주 무수히 떨어지고 있거든요. 튀김이 떨어지는 느낌이 거의 돼지밥급이거든요. 앞접시 꼭 필요할 것 같아요.